오늘 보고 자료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. 어니스트앤영 측은 이 슈퍼마이크로컴퓨터의 재무제표라든지 이사회 그리고 경영진이 제시하는 데이터를 믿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. 이에 따라서 주가가 오늘 무려 삼십이 퍼센트대 폭락했습니다. 이 슈퍼마이크로컴퓨터가 상장한 이후 두 번째로 큰 폭으로 주가가 하루 만에 떨어진 거고요. 이천십팔 년 이후 육 년 만에 최악의 하루였다고 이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발표된 미국 경제지표는 어떤 게 있었습니까?
네, 오늘 여러 가지 미국 경제지표가 발표가 됐는데요. 미국의 경제지표는 대체로 좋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이제 중요한 지표 중에 미국의 성장률 수치가 오늘 발표됐습니다. 지난 삼 분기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발표가 된 건데요. 어, 지난 칠월부터 구월까지 삼월, 삼 개월 동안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이 점 팔 퍼센트를 나타낸 것으로 속보 집계가 됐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사실 시장에서는 삼